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월당입니다.
선생님 명절 잘 보내셨어요?
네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이제 명절도 지났고 이제 하반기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데 이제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하반기 운세 몇 마디 해볼까 합니다.
선생님, 이 하반기 운세가 내년 신년 운세까지 이렇게 쭉 타고 이어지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하반기를 어떻게 보내느냐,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신년에 들어오는 뭐 나쁜 액운을 미리 치고 갈 수 있는 것도 있겠고, 뭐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 또 새로운 시작이 오니까 마무리를 잘 하시는 게 맞죠.
그쵸. 그래서 마무리하시는 의미도 있고 또 내년을 대비하는 의미도 있어서 정말 좀 중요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선생님 그럼 이번엔 하반기 운세 좀 어디 뒷집부터 할까요?
쥐띠부터 하죠.
네, 부탁드릴게요.
예. 자, 2019년 기해년 하반기. 먼저 36에 나는 갑자생. 36에 나는 분들 이제 올해 추석이 넘어가면서부터 조금 꼬여왔던 거 조금 풀려가는, 갑자기 왜 가을에 꽃이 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. 가을에 다 져야 되는데 피니까 좋은 거겠죠. 이제 뭐 문서운이나 특히 이 갑자생분들 여행의 기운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조금 좋은 기운을 얻어갈 수 있는, 또 여행에서 오는 이제 좋은 기운을 내가 데리고 오신다 보면 돼. 그래서 뭐 여행 가거나 뭐 어디 출타할 일이 있거나, 그러니까 자꾸 활동을 많이 하시라는 소리예요. 준비했던 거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고, 문서의 운도 사는 운보다는 파는 운이 더 강해요. 그러니까 잡는 거보다 놓는 운세가 더 강하다고. 그러니까 팔아야 되는 거,
정리해야 되는 거. 예.
정리해야 되는 거, 요런 것들이 속을 많이 썩였던 게, 여의치가 않았던 게 하반기로 가면서 이런 문서의 운은, 놓는 문서의 운은 괜찮아요. 근데 잡는 문서의 운은 조금 더 찬바람이 많이 추워지면 그때 심사숙고해서 잡으시는 게 좋고, 부부간에도 부부간의 문제나 이런 것도 하반기에는 조금 부부간의 문제들은 조금 힘들다 봐요. 그러니까 서로 좀 양보도 좀 많이 하셔야 되고, 좀 들어도 못 들은 척 좀 하셔야 되고, 봐도 못 본 척도 하셔야 되고. 자, 부부간의 문제들은 그렇게 잘 현명하게 넘기셔야 되고, 그렇지 않고 뭐 솔로로 계시는 분들은 새로운 인연의 운은 있어요. 새로 들어오는 인연, 그런 인연의 기운들은 아주 좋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, 이 동업하시는 분들 특히 왜 혼자 안 하고 여러분 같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요새 특히 젊은 분들 더. 이렇게 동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자꾸 만들지 마.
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그거대로 끌고 나가시는 게 맞고, 또 뭐 새로운 뭐 투자 제의나 뭐 또 다른 그런 뭐 일들이 겹쳐지는 거는 안 하시는 게 맞아요. 지금 갖고 계신 인연으로 가시는 게 맞고, 새롭게 뭘 자꾸 이렇게 뭘 해보자, 뭐 더 발전을 해보고자 하는 욕심에 더 나가는 거는 조금 안 하시는 게, 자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48에 나는 임자생분들도 이 <laughs> 하반기에는 기운들이 더 괜찮아져요. 내년에 아홉수가 돌아온다 하더라도 잠시 잠깐 9, 10월에는 좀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건강상의 문제도 그렇고, 인연에 또 여러 가지 왜 인연들이 있잖아. 뭐 동업자의 문제, 뭐 새로운 인연의 문제, 건강의 문제. 9월, 10월에는 특히 새롭게 들어오는 인연 조심 많이 하셔야 되고, 올 9, 10월 잘 넘겨 놓으시면 내년에는 그렇게 아홉수라 해도 크게 나쁘지 않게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좀 조심을 하시고, 어쨌든 요 한 해의 기운에서는 음력 9, 10월만 조심해서 넘어가신다면 괜찮으실 것 같고, 임자생분들 9, 10월에 넘어가면서 건강수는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. 뭐 몸에 칼 댈 수가 있다거나 사고수가 있다거나 그런 문제 때문이라도 더 9, 10월을 지금 좀 조심을 하셔라, 신경을 많이 쓰셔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건강의 문제나 뭐 이런 사고수나 요런 거는 좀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이분들은 9, 10월에는 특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임자생에 또 장사하시는 분들 좀 많이 좀 답답하실 거예요. 임자생분들 왜 특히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, 손님이 그냥 여름철에도 그럭저럭 들었다 싶은데 갑자기 요즘 들어서 추석이 지나가면서부터 좀 장사가 뜸하다거나 손님이 드는 게 이렇게 돌아가는 회전이 많이 빈다던가 하는 거는 임자생분들 지금 가게 터전에 부정이 들어있는 분들이 꽤 많이 보여요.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잠시 잠깐 문전이 막혀서 답답해서 그러는 분들도 꽤 계셔. 그런 분들은 따로 상의를 하시고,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조금 하반기에는 좀 잠잠한, 뭐 그렇게 좀 활기차게 내가 움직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상반기보다는 좀 기운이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기운이 지금 많이 엿보입니다. 조심을 하셔서 많이 좀 살펴보시고요. 그 다음에 경자생 60에 나시는 분들, 이분들 지금 올해 60 잘 보내셔야 되거든. 내년에 또 60 하나에 환갑이 또 돌아오잖아요. 그러니까 건강의 문제도 그렇고 금전의 문제도 그렇고, 올해는 지금 하반기에 들어가면서부터 인간의 배신, 뒤통수 맞을 일도 또 있다고 그래.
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문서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금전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또 자손 놓고 속 썩을 일도 있으라 그래. 전반적으로 경자생분들은 하반기에 이래저래 좀 속상하고 신경 쓰고 해야 될 일이 꽤 많을 것으로 보여요. 그랬더니 그러면 어때요? 우리가 좀 마음 관리 잘 하셔야 되겠지. 좀 경자생분들이 심약하다거나 왜 정신적으로 조금 멘탈이 강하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. 잘 흔들려 쉽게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미리 좀 어떤 뭐가 와도 내가 잘 이겨내리라 하는 그런 좀 마음을 가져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요분들 가을에 여행 가시는 거 그런 거 조금 삼가하셔. 음력 9월에는 웬만하면 어디 멀리 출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칠 수도 많이 보이고, 왜 언쟁에 막 12수 이런 거 아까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. 그게 이제 음력 9월에 많이 강해요. 그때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맞고요. 그다음에 72살에 나는 무자생 분들은 괜찮아요, 기운이. 근데 뭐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어르신 분들이라 뭔지 모르게 새롭게 이제 문서를 새로 잡는다든지 뭐 새로운 계약을 한다든지 이런 기운들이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기운들이 좋기 때문에 요럴 때 뭘 잡아놓거나 아니면 뭐 자손들을 위해서 뭘 준비를 해 놓으시거나 상속하는 거, 그런 문제들도 올해 처리를 하시면 나중에 소리가 덜 나요. 그래서 그런 걸 해결하시는 것도 마무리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올해는 어쨌든 하반기로 갈수록 기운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문서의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은 하반기를 좀 노려보시는 거 괜찮겠고, 건강상의 문제도 좀 상반기에 뭐 추석 전까지 좀 안 좋았다면 새로운 회복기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기운이 좋아서 말하는 저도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관리 잘 하셔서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월당이었습니다.